아, 겜장님이 오신다고 했는데.
어, 맛있다. 짝짝짝짝.
아니, 또 뭐야. 아, 너무 안 와가지고.
어, 맛있다. 어, 햄버거 맛있네요, 이거. 아, 잠깐만.
아니, 이 와중에 햄버거는 왜 나오노?
어, 그러고 보니까, 어, 나 저기 집으로 가려고 했는데.
아, 근데, 초삼, 근데 어디시, 아니, 어디신가요?
어, 저도 모르겠어요. 저 외딴 집에서 태어나가지고.
저기요?
저 외딴 곳에서 지금, 어, 집을 만들고 있는데, 당신, 어, 깻날님이라말로 어딨나요?
저 당시 찾았습니다가 아니.
어딨나고요?
아이디가 무엇인가요?
어, 지에이치 그겁니다.
겜장.
근데 당신 이 게임 해봤나요?
네. 지에이치 두 번이요?
아니요, 지에이치, 저도 까먹었어요. 잠깐만요. 아, G H I N W A R A입니다. 근데 이 게임 왜 이렇게 빨리 돈이 벌리죠?
어, 저 잘.
당신 어딨나요, 근데?
저 산 밑에요.
저 삼이에요.
네, 알겠어요. <coughs> 안 돼. 아, 한번 산 밑으로 와보세요. 그건 제가 보일 거예요.
어, 저 지금 갈 수가 없어요.
이몬. 아, 그렇군요. 아, 진짜.
산 위로 올라올 수 있나요?
아니요. 저도 잘. 아, 맞다! 일하고 와야 된다. 아, 일 끝나고 보시죠.
예.
아, 이제야 왔네. 아, 진짜. 아, 근데 이제야. 아, 근데, 아, 근데,
아, 깻날님 집에 가봐야 되는데, 아, 못 가가지고.
아, 근데 회사가 그렇게 힘들진 않았더라.
어.
뭐, 두 시간, 한 세 시간밖에 안 했으니까.
저기요.
왜요?
우리 삼 학년이에요.
아니, 학교요, 학교.
아, 학교. 아니, 학교 거의 네 시간 해가지고 너무 힘들어요.
아, 근데 그럴 수도 있죠. 저는 집 가까워서 한 한두 시간밖에 안 해요. 세네 시간밖에 안 했어요. 오늘 저 방학식 해가지고.
저, 저는 어제 방학식 했는데.
부럽죠? 저 칠월 이십오일에 했는데.
저는 칠월 이십사일에 했는데.
하지만 겨울방학은 당신이 더 빨라요.
그렇긴 하죠. 어, 내가 지하로 가보자. 어, 지하가 이렇게 생겼었나?
저는 돈을 모아서 차를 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태준 집에 갈 거죠. 아유, 겜날 집에 갈 거죠.
설마 제 집으로 오게요?
아, 오태준은 우리 친구 중에 한 마리입니다.
아, 오태준이요? 그 사람이 누구?
아, 저희 친구 중에 한 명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름을 막 말해도 되나요?
한 명, 네. 아, 누군지 모르잖아요.
아, 설마 그 친구가 허락을 하셨나요? 말하세요.
아, 그 친구는 영상 잘 안 봐가지고.
근데 허락하긴 했어요?
저기요.
네.
저 자동차 오천 원짜리 있잖아요.
네.
근데 왜 안 차지죠? 세상기를 제작한 후 자동차를 잠금 해제라고 하는데.
몰라요. 아니, 어쨌든 허락하셨냐고요.
네.
아, 허락하셨군요. 죄송합니다.
삐야 삐야. 책장.
Hi.
대폰 줄, 알- 어, 램프 보고 저 대폰 줄 알았어요.
What?
What the hell?
그 여긴
What the hell? What the hell?
저기요?
What the hell?
아, 맞다. 헬은 욕 아니지.
What the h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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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the hell?
저,
저기요.
왜요?
저 안, 어, 밤이 있다.
아, 밤이다. 아, 잠자야 되군요. 아, 그럼,
아, 근데 저희 집이 침대가 없어요.
그럼 침대가 있기 때문에 우린, 우리는 우리 잠, 자고 만납시다.
아, 당신 집으로 가고 싶은데. 아, 어떻게 자요? 침대가 없는데. 저 바닥에서 자면 입 돌아가요.
괜찮으니까 우리 자고 만납시다.
원래 당신 집에서 자기 싫으면, 어,
아니, 어쨌든 괜찮아. 아, 아니, 제 집에서 자기 싫다고요?
아니, 자고 싶다고요.
아, 알겠어요. 만, 나중에 만납시다.
예, 아주 싸가지가.
뭐라 했냐?
어.
여러분, 우리 한숨 돌리고, 그, 겜장님 내, 제가 데려다 줬어요.
아, 진짜, 나는 오늘 아주 힘들구만.
아, 내가 데려다 줬잖아. 뭐가 있다는 거야?
아니, 산이에요.
아, 산 오는 중이에요.
예, 지금 등산이야. 어? 여기 제 집이 아닌데요?
네? 음, 그냥 해.
전 여기서 자라고요.
근데,
얘가 이거다면
음,
지금 다시 자기 집을 뭐라고 내 집에는 그냥 안 데려다 주는구나. 아니, 힘들어 진짜.
어, 난 잠깐 밥이나 먹고 다시 찍겠습니다.
자,
여보세요, 여보세요, 큰일 났어요!
아, 왜, 왜, 어, 갑자기 겜날님이 전화하면, 어, 왜 그러세요?
아니, 아니, 이게 아니라!